I believe I can fly.
세계적인 히트곡 I Believe I Can Fly로도 유명한 R&B 가수 알 켈리. 몇 년 전부터 그가 10대 소녀들을 집안에 가두고 입는 옷, 먹는 음식은 물론 화장실까지 통제하며 그녀들을 성노예 삼았다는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알 켈리는 전부 모함이다, 내가 인기 있어서 스스로 찾아와 놓고 누명을 씌운다며 반박했는데요. 미국의 저명한 언론인이 직접 그를 만나 인터뷰한 자리에서 알 켈리의 거짓 주장이 완전히 들통나 버렸습니다. 어떤 부분이 거짓인지 바디랭귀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당신을 학대했다는 증언을 했다. 그 많은 여자들이 전부 거짓말을 했단 말인가?
What are the lies that you're hearing that disturb you most?
이 질문의 답은 설명이 필요 없죠. 그냥 네, 아니오라고 말하면 됩니다. 하지만 알 켈리는 질문 내용을 반복해 변명할 시간을 끌고 그 여자들이 묘사하는 건 악마다, 난 악마가 아니다 라며 묘하게 답을 피합니다.
Nobody said nothing to They was describing Lucifer. My Lucifer.
이렇게 하면 상대방 머릿속에 설마 알 켈리가 그럴 리 있겠어 라는 의식을 심어주게 되죠. 잘못된 판단을 유도하는 교묘한 화법입니다.
One under the age of 7.
미성년자와 성관계 가진 적이 있냐는 돌직구 질문에 알 켈리는 아니오라고 대답합니다.
No. Never. No.
그런데 고개를 좌우로 저으려다 결국 끄덕이는 모습을 보이죠.
I have to tell you.
부정적인 대답과 일치하지 않는 바디랭귀지입니다. 마치 진정성을 알아달라는 듯 눈 맞추고 대답하는 모습은 고수의 향기가 느껴집니다만, 이번에는 그럼 여자들이 다 거짓말하는 거냐는 질문에 당연하지 라고 말하며 고개를 젓습니다.
So nobody's allowed to be mad at me and be scorned and loud. So they're lying on you. That's your explanation. They're lying.
사실 그 여자들은 거짓말하는 게 아니다라고 알 켈리가 몸으로 증명하는 셈이죠. 여러분도 해보세요. 고개를 끄덕이며 아니요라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알 켈리는 나처럼 유명한 가수가 여자들을 신발도 못 사게 맨발로 가둬놨겠냐, 삼엄한 경비를 뒀겠냐, 그게 말이 되냐며 실제 혐의를 더욱 과장되게 표현합니다.
Stupid would never help R. Kelly. With all I've been through in my way, way past, to hold somebody, let alone 4, 5, 6, 50, you said.
상대가 반응하지 않자 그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라며 목소리를 키우다 결국 답답함을 못 이기고 자신의 가슴을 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울부짖으며 삿대질을 합니다.
Why, how stupid would I be to do that? Me, I'm fighting for my life. Y'all killing me with this.
인터뷰 초반 그가 얼마나 어깨를 수그리고 맑은 눈으로 취재에 응했는지 기억하시죠?
I am.
정말 억울하다며 침착하게 태도를 유지하며 왜 잘못된 소문이 퍼지게 됐는지 설명했을 것이고 태도 또한 많이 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Robert. Y'all trying to kill me. You killing me, man.
그런데 주장이 먹히지 않을 것 같으니 마치 사람을 때릴 듯 자리에서 일어나 큰 덩치를 과시하며 폭력적인 본성을 드러내는데요.
This ain't not about music. I'm trying to have a relationship with my kids, and I can't do it.
이것은 신체적으로 우위에 있다는 것을 보여줘 더 이상 곤란한 질문을 하지 못하게 만들려는 속셈이죠.
Y'all just don't want to believe the truth. You don't want to believe it.
초반의 태도와 지금의 광기, 어느 쪽이 진정한 모습일지 너무나 명확합니다. 이렇게 자신이 범죄자임을 전국적으로 알려버린 알 켈리, 그는 2021년 6월 현재 시카고 메트로폴리탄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